파리의 한 카페에 앉아있는 피카소에게 한 사람이 다가와 자신을 그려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당대의 거장 피카소는 몇 분 만에 겉모습을 스케치해준 뒤 오십만 프랑, 약 팔천만 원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피카소에게 그림을 그리는 데는 몇 분밖에 걸리지 않았다며 그림값이 너무 비싸다고 불평했다고 하는데요. 그러자 피카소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 그림을 그리는 실력을 얻기까지 사십 년의 세월이 걸렸습니다. 저는 이 일화에서 선생님들의 수업을 떠올립니다. 단 몇 분 안에 수업에서 학생들에게 설명하시는 내용들 안에는 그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선생님들께서 연구하고 노력한 시간이 담겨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이런 선생님도 있습니다. 수업 영상을 만드는 것에 어마어마한 시간을 투자해서 보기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기는 하는데 경력이 짧아서 그 내용의 깊이가 누군가의 가슴을 울릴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깊지는 못한 사람이죠. 바로 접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떤 선생님은 분자라는 과학 개념을 전국에서 제일 잘 설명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 선생님이 분자에 대해서 설명하면 학생들은 눈이 반짝반짝 빛나고 한 번에 이해하게 된다. 그리고 어떤 선생님은 원자와 원소를, 어떤 선생님은 태양계를, 그리고 또 다른 선생님은 광합성을. 그렇다면 이 선생님들의 설명 방법과 강의 노하우가 모이고 영혼을 갈아넣는 영상 편집과 만난다면 어쩌면 어마어마한 무언가 탄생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탄생한 영상을 본 학생들은 한 시간 동안 설명을 들어야 할 내용을 십 분 만에 이해해버리는 것이 아닐까? 그러면 학교에서는 강의와 설명보다는 교육의 본질에 가까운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 아닐까? 그리고 고등학교에 온 학생들이 중학교에서 배웠지만 이미 잊어버린 내용을 십 분 만에 다 떠올려버리는 것이 아닐까? 그래서 학력 격차가 줄어버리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들을 해봤습니다. 선생님께서 가지고 계신 강의 노하우를 나눠주세요. 이렇게 설명하면 학생들이 한 번에 이해하더라 하는 그 비법을 알려주세요. 이 단원에서 이 내용을 보여주면 학생들이 오해하지 않더라 하는 그런 노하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제 시간과 건강과 영혼을 바쳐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노래는 과나라는 유튜버가 만든 그거 아세요라는 노래입니다. 구독자들이 한 줄씩 보내준 사연으로 가사를 써서 노래를 만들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보여준 창의력과 상상력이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선생님들께서 보내주신 노하우를 모아 수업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믿어주세요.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
너 나하고 일 하나 같이 하자. 너한테 딱 맞춤인 일이 하나 있다.